자, 일단 이 어묵 자체는 정말 남녀노소 싫어하는 사람 제가 한 명도 못 봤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 이 어묵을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어묵 꼬치탕이라고 하셨는데요.
네.
자, 일단 어묵이 여기 준비가 됐습니다.
네. 네. 어묵, 예, 보시면, 네. 요즘에는 다양한 모양으로도 많이 나오잖아요.
네. 한번 뜯어볼까요?
네, 뜯어볼게요.
어묵이 예전에는 넓적한 이런 어묵만 나왔더라면 요즘에는 이렇게 모양이 좀 이렇게 다양하고, 네.
네. 네. 네. 네, 칼라도 있고, 네, 예쁘게 많이 나왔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스프도 좀 들어있어가지고 제가 집에서 이걸 자주 해 먹었던 이유가 그냥 물에다가 이거 스프 넣어가지고 집에 있는 뭐 양파, 파, 고추 넣어서 그냥 끓여 먹으면 됐거든요.
네. <laughs> 네. 네. 네.
맞죠?
아주 쉽게 해 드실 수 있어서 아마 즐겨 찾는 메뉴 중에 하나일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은 선생님께서는 이렇게 넓적한 어묵으로 해주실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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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저는 좀 이걸 꼬치에다가 꼴 때 예쁘게 좀 모양을 내서 꽂아보려고요.
아, 네네.
네. 우리가 뜨거운 물에 이것을, 네, 네, 살짝 좀 기름기를 제거해 주는 게 좀 기본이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 올려서, 네, 넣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뜨거운 물을 한번 부어주는 이유가 이 어묵은 또 가공된 식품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뭐 기름기라든지 이런 불순물들을 한번 제거해 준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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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 예. 겉기름을, 네, 제거해 주게 되면은 어묵탕을 해놨을 때 맑고 국물이 더 시원하고 맛있거든요.
아. 근데 어떤 분들은 이거를 또 그냥 먹어야 맛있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
네. <laughs> 저는 제 방식으로 제가 해본 결과 이렇게 기름을 한번 걷어내주고 나서 한 것이 더 좋았어요.
네. 아, 맛도 더 훨씬 좋은가요?
네, 맛도 더 담백하고, 네, 기름이 뜨지 않고, 예, 좋았거든요.
기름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야, 그거 뭐 제거를 하냐?
네.
그냥 먹어야 어묵 그대로의 맛을 느낄 수 있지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요, 우리 뭐 떡볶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냥 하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도 이렇게 한번 제거를 해주시면은 더 깔끔하고
네. 네. 네.
더 맛 좋게 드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자, 이렇게 어묵으로 기름기를 제거를 했습니다. 이제 어떤 걸 하면 좋을까요?
네. 네, 저는 이제 밑국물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밑국물에.
네, 밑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야지 어묵 꼬치탕이 더 깊은 맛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네.
아, 제가 쓰는 그 스프를 사용하지 않고 밑국물을 만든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가 밑국물 재료예요.
네.
꽃게가 들어가고 북어머리가 들어가고 무, 표고버섯, 양파, 거기에 콩나물, 네, 생강, 마늘, 대파, 건고추 이렇게 들어가요.
아, 어머나, 어머나.
<laughs> 네.
와. 자, 선생님, 그러면 지금 이 단단한 거부터 먼저 물에 넣고 우려내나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센 불에서 끓으면 중불로 낮춰서 한 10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아.
네.
자, 그럼 좀 시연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물이 10컵이에요.
네.
네, 10컵에다가 예, 조직이 단단한 거부터 넣어주는 거예요.
단단한 거부터.
이렇게.
네, 10분 정도 끓여주세요.
10분 정도, 예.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재료들을 넣고, 네, 중불에서 낮춰가지고 한 20분 정도, 네, 통으로 넣는 거예요.
그냥 통으로 넣는 거죠?
네.
아, 근데 선생님, 이렇게 하면 맛있는 건 충분히 알겠지만, 혼자 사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다 준비하기가 솔직히 쉽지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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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쉽지 않죠.
저는 어떻게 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있죠. 네, 그거는 요즘에 다시팩이 잘 나왔어요.
어떤 방법이 있죠? 네.
네, 예, 그래서 이특 씨는 물 6컵에 네, 다시팩을 넣어서 네, 끓여주시면은 되겠어요.
이거네요. 네.
무도 시원한 맛을 내줘서 약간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나박썰기, 네, 나박썰기.
아, 나박썰기. 나박썰기 제가 잘 알죠, 선생님.
네. <laughs> 이특 씨야 뭐 이제 요리하면 이특 씨 아니에요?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선생님.
<laughs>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서.
<laughs>
네.
요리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선생님.
네.
자, 요 정도 해서, 예.
자, 네. 이렇게 해서, 네.
저는 정말 간단하네요. 요즘 그 마트나 가면은 이런 거 팔잖아요.
네. 네.
요게 그렇게 효자템이에요.
예, 너무 좋죠.
<laughs>
네. 아주 잘 나와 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맛도 있고 혼자 사는 사람들이 가장 좋은 게 다시팩이에요.
그렇죠.
네.
자, 그러면은, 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네. 네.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다시팩 넣고요.
네. 넣어주시고요. 무 넣어주시고요.
무도 넣고요.
네.
자, 이러고 이제 그 다음에 불을 올리면 되죠?
네. 그렇죠.
네.
네.
요렇게 해서 한 몇 분 정도를 끓여주면 좋을까요?
요거는 한 10분 정도 끓여주면은, 예, 다 된 거예요.
네. 덮을까요?
네, 덮어주세요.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선생님께서는,
네. 저는 아까 먼저 끓여놓은 게 있잖아요.
아, 아우, 꽃게탕 같은데요, 선생님?
향이 어때요? 너무 좋죠? 네, 꽃게탕. <laughs> 꽃게 넣었으니까 꽃게탕이 되겠죠? 네.
그렇죠, 예.
이러고 이제 콩나물 넣어주시고요.
아우, 콩나물까지 들어가요.
네. 네, 아주 시원한 맛을 내주거든요. 그래서 대파 좀 넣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건고추 넣어주시고요. 표고버섯 넣어주시고요. 예, 그리고 요거는 향을 좀, 마늘과 생강은 향을 좀 돋아주거든요.
어머나.
네, 이렇게 해서 네, 한 20분 정도 끓여주시면 돼요.
야, 어묵탕 무시하면 안 되겠네요.
무시하면 안 돼요, 절대. 이건 대단한 요리예요.
와.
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간단한 분식 음식으로 많이들 기억하시는데 아니네요.
네. 네. 그래도 좀 이왕이면은 예, 어묵 꼬치탕이지만 그래도 밑국물은 좀 제대로 만들어서 예, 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제대로. 예. 자, 선생님, 그러면은 이 육수가 잘 끓을 동안 오늘 그 어묵꼬치탕에 들어갈 그 재료들 냉장고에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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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가보실까요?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어묵꼬치탕에 들어갈 재료들.
네. 네. 저는 네, 곤약을 네, 예, 곤약을 넣기로 했어요.
네. 곤약도 들어가요? 아, 선생님, 그럼 저는 이 메추리알 괜찮을까요?
네. 네. 네, 괜찮아요.
예. 자, 냉장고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꺼내니까 너무 좋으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이특 씨는 떡을 썰어 주시고요.
네.
네.
선생님, 저는 떡을 썰 테니 선생님께서는 곤약을 썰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떡을 그냥 이렇게 반으로 자르면 되겠죠?
네. 네.
선생님, 근데 이 어묵꼬치탕이 저는 잘 모르는데 부산에서 이걸 꼬치에 꼭 껴서 먹는다는 게 맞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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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하잖아요.
부산 많이 갔는데 왜 그걸 못 먹었지?
<laughs> 네.
고추도 좀 썰어야 되겠죠, 선생님?
어슷썰기 해주세요. 네.
어슷썰기.
어슷썰기요. 네. 잘 쏘시네요.
이 어스 맞죠, 선생님?
네, 맞아요. 그래서 너무 길게 썰지 마시고요. 네.
자, 이렇게 청고추, 홍고추를 저는 썰었고요.
네, 네. 저는 이제 고명으로 쑥갓이 올라갈 거예요.
네.
네.
선생님, 그리고 제가 이 어묵탕 만드는 날은 집에 있는 이런 고추라든지 양파라든지 애호박이라든지 그냥 소위 말해서 다 때려 넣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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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괜찮나요?
<laughs> 네, 그럼요. 집에 있는 식재료 가지고 충분히 맛있게 또 해 먹을 수가 있어요.
네. 이거 넣어도 괜찮나요?
네, 그럼요. 위험하니까 뉘어놓고. <laughs> 네.
호박 좀 빌려드릴까요?
아니요, 저는 괜찮아요.
아, 괜찮으세요? <laughs>
<laughs> 저는 쑥갓으로 파란색을 내겠습니다.
네.
네.
자, 선생님, 그러면 재료 손질이 정말 간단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다 끝났어요.
네.
네, 그러면 꼬치에다가 네, 이걸 한번 우리 꽂아봐요.
네. 사실 남자들은 이런 꼬치에 안 꽂아 먹고 그냥 채로 넣거든요.
네. <laughs> 예. 그래도 오늘은 한번 네, 꽂아보세요.
네. 선생님, 이거 꼬치에 꽂아야 되는데 가운데가 이렇게 뚫려 있으면 어떡해요?
네. <laughs> 이것도 이렇게 살짝 말아주세요.
말아야 되나요?
<laughs> 네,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꽂아주면, 네. 그리고 저는 요거 작은 것도 이렇게 좀 꽂아줄게요. 네. 사실은 이게 꼬치채 먹는 게 제맛이잖아요.
그렇죠, 예.
네, 예, 그게. 네. 찬바람이 불면 가장 생각나는 예, 음식 중에 하나잖아요, 이게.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저는 네, 요거는 옆으로 이렇게 꽂아줄게요. 길이로 된 거는. 네. 그다음에 네, 이렇게 꽂고. 안 꽂아져요?
아, 다 터졌어요, 선생님, 메추리알이.
메추리알이요?
예. 제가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예. <laughs> 네, 드셔보세요. 네.
선생님, 너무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역시 젊은이의 입맛에 맞는 거예요. 네.
너무 잘 맞아요.
예, 너무 잘 맞아요. 또 하시면서 또 망가졌다고 드시는 건 아니겠죠?
아니에요, 선생님.
네. 아, 너무 예쁘게 잘 꽂았어요.
예쁘죠?
네.
선생님 다 하셨나요?
예, 전 다 했어요.
선생님, 저 한 개만 더 해도 되나요?
아, 그럼요. 하세요. 네. 왜냐하면 음식을 할 땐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되잖아요.
네. 다 해야 돼요?
그럼요.
남기는 거 좀 싫어해서.
<laughs> 네.
여기 또 스태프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아, 또 다 챙겨드리려고?
다 드셔야죠.
예. 아유, 이렇게 깊은 뜻을 다들 아실 거예요.
예. 하나에 500원씩 팔려고요, 스태프분들한테. <laughs>
<laughs>
선생님, 저는 약간, <laughs> 뭐 막.
네.
<laughs>
<laughs> 어우. 네, 예, 네, 네.
선생님, 지금 이렇게 꼬치에 그러면 다 꼈거든요? 그럼 이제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이제 이걸 가지고 저희가 끓여야죠.
네. 불로 이동하나요?
네, 불로 이동해야죠. 네.
가보시죠, 예.
자, 뚜껑 열어볼까요? 아,
아,
저절로 소리가 나오죠.
너무 좋은데요, 선생님?
네. 그리고 무에서 시원한 맛과 단맛이 나와서 더 담백한 맛이 있을 거예요.
그쵸, 예.
네. 저는 이제 또 밑국물을 좀 많은 재료를 넣어서 만들었어요. 네.
아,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뭔가 밖에서 사 먹는 느낌이 나네요, 선생님.
네. <laughs> 그렇죠.
네.
네. 너무 잘하셨어요. 네.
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그래서 은근한 불에서 끓여주셔야 돼요.
그럼 가족들이 이렇게 만들어 먹을 때 다 서서 <laughs> 얘들아, 다 했다.
네. 네. 네.
<laughs> 먹으면 약간 밖에서 먹는 느낌 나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그래도 제대로 갖춰서 <laughs> 드셔야 돼요.
<laughs> 그렇죠, 예.
네.
사실 그러면 지금 여기다 어묵꼬치를 넣었잖아요.
네. 네.
몇 분 정도 끓여주는 게 좋을까요?
보통 한 20분 정도 끓여주셔야 돼요.
20분 정도요.
네, 예.
지금 뚜껑을 닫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네, 닫지 마시고, 네, 끓는 상태니까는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그래야지 이 어묵이 부드러워져요. 네, 우리가 넣어가지고 얼마 안 되면은 이 어묵이 뻣뻣한 느낌이 그냥 있어서 부드러운 느낌이 덜해요.
아, 그러니까요. 그 밖에서 먹는 어묵이랑 좀 달랐던 이유가 뭐냐면 밖에서 먹을 때는 정말 흐물흐물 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간장 찍어서 먹으면 훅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한 20분 정도를.
<laughs> 네, 예. 부드럽게 드시기 위해서.
아, 네.
네.
자, 선생님 지금 어묵꼬치탕이 맛있게 끓고 있는데요.
네.
사실 중요한 건 저 어묵을 꺼내서 먹을 때 그냥 먹는 것도 맛있지만 뭔가 이렇게 좀 잘 찍어 먹는 게 좀 좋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연겨자 같은 거 간장에다가 같이 섞어서 하면은 더 맛이 있어요.
네.
네, 저는 쑥갓을 좀 다듬어 볼게요.
네.
네, 그래서 너무 큰 줄기보다 아래쪽에 좀 작은 걸로 네, 쑥갓을 넣을 거예요.
네.
이특식은 파란색을 뭘 넣었어요?
저는 호박을 넣었죠.
호박을 넣었잖아요.
예.
네. 네. 잘 풀게 섞어주세요.
네.
네. 네. 그게 겨자가 완전히 풀어져야지. 그래서 이제 하실 때, 우리 집에서도 하실 때 한 번에 간장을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갖고 풀은 다음에 나중에 간장을 조금씩 넣으면은 이게 잘 풀어지거든요.
아,
네.
그렇군요. 저 너무 한 번에 다 넣었네요.
그래서 네. 예, 약간 톡 쏘는 맛이 있고, 네, 어묵의 그 약간의 슴슴한 맛을 이 연겨자 이 간장이 네, 그거를 막아주거든요.
그쵸, 예.
네.
다 되셨죠?
네, 다 뭔가 마무리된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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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밑준비까지 다 끝냈잖아요.
네네.
이제 그러면은 간을 맞추러 가야 되겠어요. 네.
그렇죠, 국물.
네. 국물에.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조금 더 맛있게.
네. 그렇죠. 예. 더 맛있게요.
네.
네. 그래서 예, 이쪽으로 국간장은 2분의 1 큰술 똑같아요. 네.
근데 그냥 괜찮지 않을까요?
예. <laughs> 그래도 좀 간이 국물에 간이 들어가야 제맛이 날 거예요. 네.
오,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아무 맛도 안 나?
예.
예, 국간장 2분의 1 큰술 넣으세요.
2분의 1.
네. 네, 넣어주시고요. 네, 살짝 눌러주세요.
네.
네. 자, 됐어요.
이러면 되는 건가요?
예, 네, 그 다음에 참치액을 넣어주세요.
아, 참치액.
네, 예, 참치액. 아주 감칠맛을 내주거든요.
네.
네, 네, 참치액 저는 아주 작은 술로 들어갈게요.
참치액 한 큰술인 거, 아, 예.
예, 한 큰술 넣어주세요. 네.
아, 이게 들어가야 되는구나.
예, 네, 아주 감칠맛을 내줘요. 부드럽고.
그러니까 스프를 써서 사용하는 것보다 간장이랑 참치액만 있으면 깊은 맛을 충분히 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충분히 낼 수 있죠.
예.
네. 저는 부족한 간을 소금으로 조금 하고요.
소금으로.
이특 씨는 후춧가루를 조금 넣어주세요.
후추로.
네. 한 소끔 그러죠. 한 꼬치.
네.
그게 8분의 1 작은 술이거든요. 옛날에 어머니들은 어쩜 그렇게 지금처럼 계량 스푼이 없어도 네, 계량을 아주 맛을 정확히 내주셨어요.
없어서. 예. 그게 손맛인 거잖아요.
네, 그게 손맛이에요.
그렇죠?
네.
오, 떡 흐물흐물해진 거 봐.
<laughs> 감촉이 너무 좋죠.
오. 네.
너무 환상이네요. 그다음에 예, 쑥갓을 저는 가운데다가 딱 넣어줄게요.
지금 얼마나 흐물흐물해졌냐면,
네, 네. 느낌이 다르죠?
아니, 막 떨어져요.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네, 국물을 네, 떠 넣을게요. 겨울에 가장 행복한 메뉴예요.
그렇죠.
<laughs> 이거 하나면 손님 초대도 충분해요. 네. 어묵탕 따끈하게 꼬치탕으로 해서 꺼내놓으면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여기 있는 뭐 무라든지 애호박이라든지 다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럼요. 다 드실 수 있는 거죠. 네. 청양고추 위에다 고명으로 예쁘게 올려주세요.
아우, 너무 화려하고 예뻐요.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묵꼬치탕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해산물로 우린 시원한 국물에 감칠맛이 2배. 나도 모르게 손이 가는 김덕녀표 어묵꼬치탕. 부드러운 어묵에 가래떡과 메추리알까지 듬뿍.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이특표 어묵꼬치탕.
와, 선생님 보고만 있어도 야, 이거는 실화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예쁩니다.
네.
자, 더욱더 폼나고 더 맛있게 변했습니다. 자, 어묵꼬치탕 얼른 먹어보고 싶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요리 완성!